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이고요. 오후 뉴스 긴급하게 편성을 했습니다. 자, 이정근에 대한 판결 일 심이 나왔는데요. 사 년 육 개월 징역이 선고가 됐습니다. 더 대단한 것은 판사가 웬일일까요? 검찰 구형량 삼 년보다 일 년 육 개월을 엎어서 때려버렸습니다. 드디어 정의가 실현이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 중요하냐? 이정근이 지금 삼만 건의 통화 녹음 지금 검찰이 압수수색해서 확보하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에다가 그, 그 내용들이 보면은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있지만은 그 와중에 보면은 뭐 송영길 전당대회 건이라든지 노웅래 건이라든지 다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평상시에 이정근이 영민이 오빠, 영선이 언니 얘기하고 다녔던 것 여러분들 아실 것입니다. 결국 민주당 전체 그동안 이정근이 입을 다물었던 것은 어떻게든 일 심만 잘 해보고 넘어가자. 그리고 내가 그냥 좀 그 정도면 덮어써야지. 누군가 도와주겠지. 이런 생각이었는데요. 구형량보다 많은 사 년 육 개월 때려 맞았기 때문에 이제 이정근이 에라 모르겠다. 나도 살아야지 하고 다 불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야말로 민주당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억 수수 이정근에 대해서 재판부가 일 년 일 심에서 징역 사 년 육 개월을 때려버렸습니다. 사업 청탁 대가와 불법 정치자금 등 십억 원, 십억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정근이 일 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칠 부 부장판사 김옥곤 재판장은 알선수재 등의 혐의를 받는 이정근에게 징역 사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이 구형한 징역 삼 년보다 일 년 육 개월을 더, 더 붙여버렸는데요. 재판부는 이정근은 고위 당직자의 지위를 이용해 공공기관 공무원 직무 알선 대가로 십억에 이르는 금품을 수수했다면서 이정근이 적극적으로 금품을 요구하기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증거인멸을 시도했고 공판에서도 대체로 범행을 부인하고 있다라면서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진지한 성찰을 보여주지도 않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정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 정부 지원금 배정, 마스크 사업 관련 인허가, 공공기관 납품 및 임직원 승진 등을 알선해준다는 명목으로 사업가 박모 씨로부터 구억 사천을 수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사월까지 박 씨로부터 선거비용 명목으로 삼억 삼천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도 있습니다. 검찰은 지금 이정근이가 박 씨에게서 받은 불법 정치자금과 알선의 대가로 받은 돈의 성격이 일부 겹친다고 보고 수수 금액을 총 십억으로 산정을 했는데요. 야, 이게 진짜 중요한 거죠. 판사가 예, 구형량보다 높은 형량을 때렸다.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검사도 생각 못했던 일이고, 또 이정근 측의 변호인단이라든지 이정근 쪽에서도 생각을 못했던 거 아니, 아닙니까? 반툭 잘라가지고 한 일 년 육 개월 나오겠구나, 잘하면 집행유예까지 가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어, 판사가 결단을 내린 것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어, 오랜만에 판사한테 우리가 박수 쳐줘야죠. 아우, 이 마음 변치 말아야죠. 물론 이제 이심부터는 분명히 뭐 항소를 할 것이고 이심부터는 재판부가 바뀌긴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옥곤 부장판사 박수 쳐줘야 됩니다. 대단하죠. 야, 그리고 추징도 구억 팔천육백팔십만 원, 구억 팔천육백팔십만 원의 추징을 명했다고 하는데요. 아, 이 정도 되면은 예, 그냥 끝을 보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제가 봤을 때는요, 오늘 또 중요한 일이 있었잖아요. 이정근의 녹취록에서 나왔던 내용을 근거, 내용을 근거로 해서 윤관석 민주당 의원에 대해서 압수수색이 벌어졌죠. 이 압수수색은 바로 송영길을 당대표로 만들었던 전당대회의 돈봉투 의혹이었습니다. 검찰이 이천이십일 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바로 송영길을 당대표로 만들었던 전당대회의 불법 자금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윤관석 의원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는데요. 사실상 송영길에 대한 강제수사라고 봐도 틀림이 없죠. 윤관석의 지역구 사무실, 자택 등 이십여 곳에 대한 동시다발 압수수색을 진행 중인데, 윤관석이 이정근을 통해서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했다는 의혹을 수사 중이고요. 이정근과 윤관석은 송영길 당대표 후보 캠프에서 선거를 도왔고 결과적으로 송영길이 당대표가 됐습니다. 전당대회를 앞두고 강래구 당시 한국공공기관 감사협회장이 그 이정근이를 통해서 윤관석에게 불법 자금을 건넨 것으로 의심하고 있다는데요. 검찰은 최근 이정근의 핸드폰 포렌식을 통해서 전당대회를 앞두고 지금 이 강래구가 봉투 열 개가 준비됐으니 윤관석에게 전달해달라라고 말하는 통화 녹음 파일을 확보하면서 수사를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당대회 결과 송영길이가 당대표로 선출됐고 윤관식이가, 윤관석이가 그 사무총장이 임명이 되게 돼버리죠. 이게 정말 큰일 아닙니까? 대가성까지 왠지 느껴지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요. 아, 이 정도 되면은 일심동체라는 느낌이 딱 오지 않겠습니까? 검찰은 압수물을 분석해서 윤관석과 강래구 등 관계자 등을 소환 조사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핵심은 최종적으로 이득을 본 사람 누굽니까? 이건 누가 봐도 송영길이죠. 윤관석은 지나간 돈이 거쳐간 곳이지 않습니까? 최종적인 이익 송영길이 받았죠. 자, 거기다가 노영민의 도움을 받아서 그 씨제이 자회사인 한국복합물류 고민, 고문직에 이정근이 취업했다. 이때 이제 나왔던 문자가 얘기가 영민이 오빠 얘기가 나왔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노웅래 같은 경우도 육천만 원 수수한 혐의로 기소된 것도 이정근으로 시작된 고구마 줄기 땡기다 보니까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국복합물류 취업 특혜 논란 이하경으로도 번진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정근을 통해서 민주당이 지금 와르르 와장창 무너질 수가 있는 상황인데 핵심은 뭡니까? 이정근이 적당히 다 부인하면서 가다 보니까 판사도 열받았죠. 아니 십억이나 받은 사람이, 그리고 뒷배후도 뭔가 이해가 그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아직 남아 있는 거죠. 별건이기 때문에 이 판결에는 포함이 안 됐지만은 상당히 심각하다는 걸 느낀 겁니다. 검찰이 삼 년 구형했지만 삼 년 갖고도 부족했다. 이걸 가만 생각해보면 검찰이 한 십 년쯤 때렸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판사도 마음 먹고 칠, 팔 년 때릴 수 있었던 상황 아니겠습니까? 진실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빨리 검찰은요, 송영길 시간 끌 거 없어요. 그냥 프랑스에서 압송해 오면 되는 것이고, 노영민, 박영선부터 시작해서 노웅래 이름 나와 있는 사람들에 대한 진짜 압박 수사 펼쳐가지고 다들 백기 들게 만들고, 결국 그 배경에 있을 법한 사람, 아, 문재인 정권에서 일어난 일인데 누가 최종 책임자겠습니까? 누가 그 힘의 원천입니까? 노영민이가 비서실장 한 거 누가 임명시켜준 겁니까? 그렇잖아요? 박영선이가 장관한 거 누가 임명시켜준 겁니까? 최종 책임자 있다니까요. 최종 책임자까지 빨리 검찰은 수사를 진행해야 됩니다. 시간 질질 끌 게 없습니다. 민주당 결국 그냥 뭐 흔적도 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단계까지 왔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 송영길은 왜 본인이 오랫동안 배지를 달면서 갈고 닦아왔던 계양을을 이재명에게 넘겨주고 되지도 못할 서울시장 선거를 나왔을까요? 그리고 왜 프랑스 파리로 도망가듯 비행기를 타고 가버렸을까요? 여러분들도 의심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민주당 끝장나는 그날까지, 저 배후 세력이라 얘기할 수 있는 문재인, 이재명 감옥 가는 날까지 우리 흔들리지 말고 예, 힘 모아서 윤석열 대통령 팍팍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